Oh no!
아, 반갑습니다. 오시님, 히타, 이전님 반갑습니다. 자, 저번에 했던 하우스 오브 데드가 제가 생각해보니까 그 세팅이 제대로 안 돼 있어가지고 다시 한번 할게요.
Still inside. Save them.
피가 이제 빨간색으로 나오고요. 예, 조준도 맞췄습니다. 루트를 다른 걸로 해서 한번 가볼게요.
Inside. Reload them. Outside.
루트가 이게 많거든요. 예. 저번에는 좀 약간 정식 루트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그렇게 갔으면은 이번에 좀 다르게 갈게요.
Rogan, it's you!
Sophie!
자, 저번에는 약간 이게 조준이 잘 안 맞았어요. 근데 이게 맞춰놨습니다. 좀 더, 좀 더 좋을 거예요. 예, 빨간색으로 나오고, 예.
No! No! No!
이걸 던지게 냅둬야지 루트가 바뀝니다. <laughs> 예, 제가 네, 일로 가죠, 이제. 저번에는 정면으로 가는데 이거 일로 갑니다.
This is terrible.
이건 문제가 많아. 옛날에는 저거 못 죽여서 저 맨날 일로 갔거든요? <laughs> 아무래도 빨간색으로 나오는 게 더 낫잖아요? 피가. 어! <laughs> 죽이면 안 되는 거였나? 뭐 죽여버렸는데? 뭐야, 얘 처음 보는데? 오. 오, 오, 징그러워. 씨. 패턴은 못 외웠어요. 못 외웠고, 그냥 일단은 그냥 보이는 대로 하는 거죠. <laughs>
Thank you.
이거 살리고 안, 아, 감대로. 이거 살리고 안 살리고에 따라서 다르지거든요? 루트가 달라지는데, 외우진 못했고, 그냥 예전하고 반대로 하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예, 예전하고 반대로 하면 되겠죠. 헤드샷.
얘네 좀비가 그, 그 주먹왕 랄프 있죠? 거기 나오는 거 알아요? 주먹왕 랄프에 나옵니다. 이걸 잡아야 되나? 저를 죽이면 또 루트가 달라지나? 어, 나 저번하고 루트 누가 좀 다르죠? 오, 씨. 아이씨, 원숭이들이, 씨. 지금 생각해보면 되게 잔인한 것 같아, 진짜. 그쵸? 이걸 또 안 살리면 뭐가 달라지나? 잘가. 어? 리로, 리로.
That voice!
벌써 보스네? 해요? 자,
Sophie, are you okay?
I was so scared.
체리어트. 과감하죠. 과감하게 치워버리지. 저런 괴물은 여자한테 관심이 없거든요. 이제 보스 약점도 확실하게 알아왔습니다. 헤드뱅잉.
Sophie!
소피.
You, you must stop Curien, or else something terrible will happen.
Sophie!
소피. 음, 딴딴. 소피. 저번에는 밑으로 내려갔는데 이번에는 정문으로 가겠습니다. 정문으로 갈게요. 초번개들이다.
어, 이거 정면 가야 되나? <laughs> 음, 목소리가 가끔 그 애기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 죽으면서. 저리가 최번개. 오,
Thank you.
Thank you. 쟤는 어디 가는 거야? <laughs> 어, 살려줬는데 아무것도 안 줘? 아, 저번에 여기 올라갔는데요. 이번 내려갈게요.
It's a dead end.
여기가 종착점이야. 가끔 보면 이렇게 눈알이 날아가는 게 보입니다. 어이, 저리가 이 최번개야.
No. Thank you.
아이고, 죽어버렸네? <laughs> 미안. 너희 다 죽여버리겠다.
인간의 말을 할 줄 아는 좀비라니. 아, 아이씨. 오, 아. 한번 바뀌어 빠른데요? 오. 아이씨. 아, 박쥐들. 아니, 많이 때렸는데? 뭐야, 많이 때렸는데. 야. 국방아 폭격기? 아. 온다. 아. 마, 박쥐놈들! 밑, 밑에서 오면 안 죽어요? <laughs>
We won't let you have it your way, Curien.
우린 절대 도망가지 않는다, 큐리안. 빰빰. 연고는 나쁜 놈들 아니야, 원래? 진실.
Ah, it's locked.
아, 잠겼어.
This must be the security card. Ah!
어?
저리가 이 돼지 아저씨야.
Thank you.
으, 징그러운 거미들. 아, 못 먹었어. 자, 왼로 갈게요. 서로 오른쪽, 오른쪽 갈 거고. 다운. 어이씨, 아, 내리자마자 내린 것도 아니었네. 긴장을 주지 말아야겠어.
No. Thank you.
여기 여자 연구원들은 똑같이 생겼나봐. 오, 뭐야. 어이씨. 까꿍이야? 우와, 오. 좀비가 무슨 육강화 훈련을 하네? 공중, 공중에, 공중에서 뭐 타고 내려와. 뭐야. 다시 올라가네?
Use this.
뭘 준 거야?
어. 음.
Curien.
큐리아.
I must compliment you. I didn't think you could make it this far. However, this is it. Let's see how good you really are.
허밋. 어? 시작부터 공격을 하네? 낭만낭이님 반갑습니다. 뭐 이동 못하죠? 뭐야, 아무것도 못하고 끝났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고전 게임을 많이 하겠습니다.
I'll get you, Curien.
난 널 잡아주겠다, 이 큐리안. 아, 이 편을 한번 해보고 싶은데 이 편 어디서 해야 되지?
손으로 막어? 언락이라고? 오! 아, 캐리어.
Reload.
저 정도는 더 아플 텐데?
Reload.
한판 보스가 제일 쉬워요. 맞아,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솔직히, 솔직히 매지션 빼고는, 마지막 보스 매지션 빼고는 그렇게 어려운 보스는 없어요. 제가 보기엔. 얘가, 얘가 그나마 좀, 까, 좀 까다롭, 까다로운데, 행드맨. 그래도 뭐, 한번 때리다 보면 이기는 애라서. 박쥐가, 박쥐랑 갑자기, 갑자기 날라오는 게 까다롭죠. 이런 씨. 이게 좀 까다롭긴 한데.
Reload.
아, 오, 위험. 어? 아니, 씨. 겁나 많이 때려야 되는구만.
Reload.
아니, 많이 때렸는데? 더 속도를 높여야겠군. 오케이. 그 허밋은 나중에 하오데는, 하오데 보스들이 나중에도 막 이제 여러 차례 재출동할 때도 허밋은 안 나왔대요. 지금 하오데 최신작이 그 하오데 스칼렛이거든요? 스칼렛 던. 하우스 오브 데드 스칼렛 던인데 거기에도, 거기에는 이제 저기 뭐 체리엇이나 행드맨은 나오는데 허밋은 안 나온답니다. 그만큼 존재감이 없나봐요. 근데 거미보스, 거대한 거미보스 정도면 되게 존재감이 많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없네요. 아, 갑자기 튀어나오는 거. 제가 옛날에 이거랑 저기, 나 혹시 주라기 공원 아세요? 주라기 공원 많이 했었지. 뭐 벌써 매지션이야? 아, 사 판이 되게 짧네요. 금방 끝나네.
There's no way out, Curien.
I must admit, I really respect your consistency.
이 큐리안 최고의 완전체 보스를 꺼내, 꺼내죠.
But you will never, ever defeat me!
매지션. 근데 이게 프로토타입이에요. 완전체도, 완전체도 아니야.
Say hello to my masterpiece!
그러니까 너무 급하니, 급하니까 그냥 빨리 꺼낸 느낌?
시리즈의 또 얼굴 매지션입니다. 거미 보스는 보스보다 특수능이 가깝죠. 넌 누구냐? 난 누구의 말 듣지 않는다. 예, 헬타님 반갑습니다. 하오데이 한번 다, 다시 해보겠어요, 히타. 거의 끝난, 벌써 마지막이에요. <laughs>
What happened?
무슨 일이야?
Why don't you follow my instructions?
왜 너가 날 공격한 거지? 이 매지션이 진짜 문제지. 저번에는 이제 그 제가 조준, 조준도 그렇고 피 색깔도 못 바꿔놔가지고 이번에 바꿔놨습니다. 근데 벌써 마지막이네요. 야, 언제 봐도 매지션 이게 간지야. 야, 저렇게 잔상을 보면서, 아, 그렇죠. 아, 저도 진짜 이거 무서웠어요. 제가 옛날에도 오락실에서도 이거 엔딩을 봤었거든요? 이게 긴 게임이 아니라서. 아씨, 분명 맞췄는데? 그때도 얘는 너무 무서웠어. 이거 봐. 오, 아, 아. 하지만 이제 무한코드. 아, 아, 왜 이렇게 세? 아, 진짜 빨라요. 어, 안 보여. 세 발 쏘는 건가? 아니, 쐈는데? 야, 야, 제발. 아, 이거. 이게 얘가 왼쪽 아래, 그러니까 갑옷이 벗겨진 부분 있잖아요. 얘가 미완성판이라서 갑옷이 벗겨진 데를 때려야 돼요. 예, 이거 생방입니다. <laughs> 저번에 조준점이 이상해가지고요. 다시 하고 있습니다. 이번 조준점, 저번에 조준점이 좀 이상해가지고 조준을 좀 했어요. 네, 이거 일단은 테스트로 하고 그 다음에 다른 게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얘는 왜 이렇게 빠른 거야? 어, 어. 세 개를 때리네. 완전체는 나중에 나와요. 이거 하우스 오브 데드 포인가? 거기서 완전체가 나옵니다. 투에도 얘가 나오는데요. 투에서도 약간 미완성 그거고, 포인가? 거기서 아마 완전체가 나올 거예요. 아, 진짜 세다. 벡터맨이요? 벡터맨, 벡터맨. 아, 진짜 세다. 와, 이거 저번보다 더 있는데? 허벅지요. 그러니까요. 포에 나온 매지션이 완전 완성형이고요. 이거는 이제 큐리언이, 그러니까 아까 전에 그 아저씨 있잖아요. 큐리언이 좀 급하게 꺼낸 감이 있지.
아, 아, 안 돼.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왼쪽 허벅지 있잖아요. 여기 때려줘야 돼요. 다른 데도 있거든요? 다른 데도 있는데 왼쪽 허벅지가 제일 무난하답니다. 지금 얘가 완전체가 아니라서 그 갑옷이 지금 벗겨져 있거든요. 벗겼어요. 나중에 포에, 포, 그 투에서 보면은 그 촉수 같은 거 붙어가지고 대살, 대살을 나왔어요. 얘를. 깼다. 아, 예, 맞아요. 조정이 된 상태죠. 투에서 걔가 누구 이름 뭐였지? 아무튼 그 투의 보스가 얘를 살립니다. 다시. 여긴 다시 돌아올 것이다. 데자뷰인 줄. 원래 옛날 잘 깼을 때는, 아, 네, 골드만 맞아, 골드만. 하우스 오브 데드 스토리 괜찮아요. 넌 아직 아무것도 보지 못했다. 난 다시 돌아올 것이다. 결국 돌아왔죠. 로건.
Everything is over.
모든 게 끝났어.
I have nothing more to lose. However, I must go on.
아니, 끝나지 않았어. 사 편까지, 사 편, 이게 하우스 오브 데드가 이제 사 편에다가 사 편 스페셜에 이번에 그 재작년인가 이천십팔 년인가 십구 년인가 하우스 오브 데드 그 스칼렛 던도 나왔거든요.
Goodbye, Curien. Farewell, Sophie.
나름 또 시리즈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이번에 하우스 오브 데드 원도 리메이크 되고요. 그리고 오버킬이라고 있어요. 이 프리퀄 있는데 그건 약간 좀 이런 분위기가 아니고 약간 좀 쌈마이한 분위기야. 막 좀 이렇게 약간 장난치, 장난스러운 분위기? 자, 이거 하고 이건 이제 테스트로 한 거고요. 다음 게임에 한번 넣어보죠. 옛날에 자 세가가 정말 게임을 잘 만들었어요. 네. 난 옛날 세가를 되게 좋아했어요. 지금도 좋아하고. 세가가 망한 게 좀 아쉬운데. 아, 팔로우 감사합니다, 티아라님. 어, 요새 또 티아라도 복귀했죠. 네. 건브레 나이 됩니다. 예, 제가 해놨어요. 조금 힘든데 제가 해놨습니다. 어쩐지 오실 것 같아서 해놨어요. <laughs> 근데 뭐라고 불러야 되나요, 제가? <laughs> 일본어 잘 몰라가지고. 예. 어렵게 유명한 게임인데 그래도 무한코인의 힘은, 아, 사쿠라요? 네, 사쿠라님. 무한코인의 힘을 믿어야죠. 건브레이드 엔아이 있습니다. 제가 하다 보니까 이게 약간 옛날 오락실 게임 하다 보니까 세가 게임이 계속 그립더라고. 세가 게임을 좀 많이 하고 있어요. 고전 게임은요. 최근에 이제 어, 어저께는 페르시아 왕자 했고 오늘은 좀 고전 게임 좀 해보려고요. 여기서 원래 그냥 끝나는 게 아니라 좀비가 된 소피가 나오는데 제가 옛날에 처음 깼을 때는, 지금은 또 안 나오네요. 뭘, 뭘 이렇게 해야 나오나봐. 어, 좀비가 된 소피가 나오.